자, 여러분 지금부터 설렘주의보 들어갈게요. 설렘주의보. 자, 저는 지금 에버그린에서 이쁜 아가들, 까망이 다육이들을 언박싱 하고 있습니다. 자, 한번 보실까요? 어떤 아이들이 왔을지 긴장이 되는데요. 와, 자, 두두두두두두 한번 보실까요? 어떤 아이들이 왔을지. 짠! 이렇게 포장은 됩니다. 위에 이렇게 씌워져 있고요. 언박싱은 정말 즐거운데 책주다 진짜 오랜만에 언박싱 하네요. 아주 날씨가 이러니까 그 다육이 하시는 분들 날씨로 인해서 다육이들이 냉해를 입을 수 있기 때문에 많이 신경 쓰시는 것 같아요. 이번에도 날씨 때문에 제가 여기를 주말에만 오기 때문에요. 제가 여기 주말에만 오기 때문에 주말에 받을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했더니 이제 날씨 때문에 처음에 전체 문자를 주셨어요. 그렇게 한 분 한 분 전부 다 문자로 알려주시더라고요. 근데 이제 제가 주말에 가니까 이번 주에 받을 수 있었으면 좋겠는데 상황 보시고 보내주십시오 했더니 이렇게 딱 보내주셨어요. 세상에 세상에. 저희 지금 이 감탄사를 이대로 해도 될지 모르겠네요. 자, 오늘 에버그린 언박싱은 1부, 2부로 나뉘어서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자, 한번 볼게요. 이렇게 화분에 분채 왔고요. 그리고 이 하얀 솜토를 걷으면 과연 어떤 애가 나올지 뚜두두두두두. 초코 캔디입니다. 여러분, 초코 캔디예요. 이 아이가. 와, 진짜 예쁘네요. 초코 캔디. 요즘 이 까마 시리즈가 엄청나더라고요. 까망이 시리즈. 어떡해요. 전 또 유튜버잖아요. 유튜버니까 이렇게 또 대세에 맞춰서 이런 아이들 한 번씩 찍어줘야 여러분들 좋아하실 거 아니에요. 그쵸? <laughs> 저도 품어서 좋고 너무 예쁩니다. 우리 홀리기가 이거는 어쨌든 공개적인 방송이니까 존칭을 쓰겠습니다. 다육홀릭님께서 그 영상을 찍으면 그 아이들을 보면 안 살 수가 없어요. 무슨 마법에 걸린 것처럼 그 아이들 번호를 생각하고 금액을 생각하고 이미 문자를 하고 있는 저를 발견하게 되네요. 자, 그 다육홀릭님이 홍보했던 에버그린 까망이 시리즈 중에 오늘 만난 아이들입니다. 먼저 첫 번째 초코 캔디예요. 초코 캔디 이렇게 옵니다. 이렇게 솜에 싸져서 따뜻하게 유지하고 보온을 유지해서 이렇게 포장돼서 왔습니다. 자, 초코 캔디 하나 꺼내 놓을게요.
두 번째 신문을 펴보겠습니다. 두 번째 신문 어떤 게 나오려나. 워낙 촘촘하게 포장을 하셔가지고, 자, 이 아이는 또 어떤 애가 왔을까요? 볼게요. 짜잔. 이렇게 솜으로 싸진 아이입니다. 리비앙 로즈, 리비앙 로즈예요. 리비앙 로즈. 이 물듬이 이렇게 금이 이런 식으로 들어있는 게 참 예쁘더라고요. 보세요. 이런 아이들. 금 종류에도 이런 금 종류, 창다육에도 이런 식으로 금이 들어간 아이들이 많은데, 너무 예쁩니다. 리비앙 로즈예요. 자세히 보세요. 리비앙 로즈 색감이 진짜 예쁘네요. 자, 두 번째 아이. 세 번째 왔습니다. 세 번째 아이를 만나봐야겠죠. 자, 요즘 우리 코로나 때문에 잘 우리 홀리기를 얼굴을 못 보는데, 둘이 서로 막 보고 싶다고 해요. 진짜 보고 싶어요. 만나서 대화도 하고 무슨 일 있었는지 서로 얘기도 하고 너무 오랫동안 못 만났던 것 같아요. 우리 홀리기, 보고 싶은 홀리기. 이 영상 보고 있을지 모르겠네요. 워낙 바쁘신 분이라. 요거는 봉황 W예요. 봉황 W. <gasps> 이렇게 잎장이 까뭇까뭇한 애들이 정말 인기가 많더라고요, 요즘에. 그래서 까망이 시리즈라고 하는데, 저는 여태까지 이 까망이 시리즈가 뭔가 했어요. 그랬는데 이 다육홀릭님 영상을 보고, 아, 까망이 시리즈가 그렇게 생겼구나 라고 처음 알았습니다. 이 까망이 시리즈 중에 이 아이는 봉황 W라고 하네요. 봉황 W. 이 W가 뭘 의미하는지는 저는 잘 모르겠어요. 나중에 한번 알아봐야 되겠습니다. 봉황 W. 이거는 또 테이프로 예쁘게 포장이 돼서 왔는데요. 테이프를 잘라줘야겠지요. 테이프를 잘라 보겠습니다. 자, 어떤 아이가 있을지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설레는 순간. 여기도 역시 하얗게 포장이 돼 있는데, 우와 우와 우와, 여기는 꼬맹이 시리즈인가 봐요. 우와. <laughs> 얘가 러브파이어래요. 러브파이어. 물이 이렇게 들어요, 잎장에. 이거 갖고 계신 분들은 쟤 왜 저렇게 <laughs> 호들갑이냐고 하실지 몰라도 저는 얘 처음 보거든요. 러브파이어래요. 러브파이어. 아이고, 맞아요. 다육이는 이렇게 새 아이들이 왔을 때 이 잎장이 좀 있어야, 하엽이 좀 있어야 딱 설레임이 느껴져요. 완전히 정리된 것보다 이렇게 하엽진 게 <laughs> 좋습니다. 농장 사장님들 잘 기억하십시오. 깨끗하게 정리하는 거 보낼까 하고 이 잎장들 떼어내시면 안 돼요. 그러면 이 받는 다육맘들이 이 느낌이 없어집니다. <laughs> 반드시 이 하엽진 애들은 그대로 보내주시는 게 좋아요. 물론 다 아시겠지만.
자, 러브파이어랑요. 그리고 또, 와, 얘는 미리네래요. 미리네. 미리네 한번 보세요. 와, 얘는 또 미리네인데 얘도 까망이에요. 얘도 까망이, 까망이, 까망이가 지금 세 개가 같이 들어와 있었는데요. 요 조그만 앙증한 포트에 세 개가 들어있었습니다. 얘는 또 뭘까요? 이런 아이들. 와, 자꾸 감탄사가 나오는데요. 얘는 댄싱 버드래요. 댄싱 버드. 댄싱 버드. 이 아이는 지금 얼굴이 5개네요. 댄싱 버드. 요것도 화분에 예쁘게 정리하면서 심어줄게요. 자, 이렇게 해서 까망이 3종 세트가 이렇게 3개가 3종인가 봐요. 자, 보세요. 러브파이어, 댄싱 버드, 그리고 미리네, 이렇게 3개. 정말 홀리기가 자랑할 만 했네요. 이렇게 이쁜 아가들. 혼자 보기 아까워서 홀리기도 아마 홍보를 했을 거예요. 그래서 또 이렇게 책 주다가 데려오게 되고 너무 예쁩니다. 자, 또 볼게요. 아직도 여러 개가 남아있어요. 이게 웬일이에요. 여기에 제가 에버그린에서 주문을 했다고 했더니 홀리기가 그러면 에버그린 사장님한테 부탁해서 언니한테 갈 때 나도 선물 하나 보낼게 했거든요. 아직 그게 나오지 않은 것 같은데 뭔지 궁금합니다. 자, 요거는 뭘까요? 아르케인이라고 해요. 아르케인. 아르케인. 자, 보세요. 아르케인. 제가 문자로 다 주문해놓고 지금 이름이 하나도 생각이 안 나서. <laughs> 블랙스완이에요. 블랙스완. 얘도 까망이네요. 까만 색으로, 까맣다고 해서 전부 아이들 입장이 새까만 게 아니라 이 전체적인 느낌 블랙 톤이라는 얘기죠. 블랙스완, 아르케인 이렇게 두 개가 또 같이 들어있었고요. 또 볼게요. 두구두구두구두구. 요거는 뭘까요? 요거는요. 팬덤 골드다. 아, 이거는 이따가 소개할래요. 이거는 우리 홀리기 선물이에요. 홀리기 선물. 이거는 이따가 뚜두두두두 개봉하겠습니다.